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오늘은 로마의 날씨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집에서 이 로마 시내에 있는 이 공원으로 이 산책을 나왔습니다. 예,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이탈리아는 코로나 바이러스 2차 대유행으로 어디 집 밖에 나가기도 이 무서운 상태인데, 그 와중에도 이 날씨가 좋을 때는 정말 운동을 하고 싶은데 이 갈 곳은 마땅치가 않으니까 그나마 도심지에 있는 이런 큰 공원들은요, 이 넓은 면적에 비해서 이 오는 사람은 그렇게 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 비교적 이 안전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곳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, 여러분이 이 유럽 또는 서구를 여행하시다 보면은요, 이 정원뿐만 아니라 도심 곳곳에 이 분수를 많이 보실 수 있죠. 근데 그에 반해서요, 이게 한국, 일본, 중국 등 이 정원에서는요, 이 분수보다는 이 폭포를 많이 설치합니다. 그 차이점을 아시나요? 예, 이것은 바로 이 자연을 보는 이 동양과 서양의 그 차이점인데요. 이 서양에서는 이 중력을 이기면서 솟구치는 이 분수를 설치하듯이 이 자연은 우리가 개척하면서 극복해야 될 대상으로 본 반면에, 우리 동양에서는 이 중력에 순응하면서 내려오는 폭포처럼 이 자연이라는 것은 거기에 순응하고 같이 더불어 이 껴안고 살아야 된다는 그런 철학이 이 반영된 결과입니다.
Infatti vediamo pure sulla maglietta c'hai un rinoceronte.
예, 지금 이탈리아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상태는요, 이 그래프에도 보시다시피 지금도 하루 자고 일어나면은 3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견될 정도로 아주 심합니다. 이 그래프상에 볼 때 이 1차 유행이 대유행하던 그 봄보다는요, 지금 2차 대유행이 훨씬 더 폭발적이죠. 그러나 여기보다는 물론 한국이 더 안전은 하지만은요, 이 백신이 발견됐다는 이 소식에도 불구하고 한국을 포함한 모든 세계인들이 지금은 많이 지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갖고요, 이 산의 정상에 가까울수록 더 힘든 것처럼 이제는 끝날 때가 가까웠으니까 좀 더 힘을 내자 하면서 보다 유쾌하게, 보다 긍정적으로 이 하루하루를 살아가야겠죠? 예, 여러분, 이제는 점점 이 연말이 가까우다 보니까요, 제 몸은 이탈리아에 있지만은 이 카카오톡 상에서는 제 많은 친구들이나 이 동기들이 여러 그 단톡방에 제가 들어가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다가오는 그 망년회를 갖다가 어떻게 할 건지 이 토의와 투표들이 이루어지는데요. 이 다른 해하고 제일 큰 틀린 점은, 예, 과연 망년회를 할 건지 말 건지 이것부터 이 토론이 시작되더라고요. 어쨌거나 올해는 다른 해와 다르게 이 많은 이 생각도 해야 되고 많은 이 자기의 결정도 내려야 되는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뵐 때까지 그러면 여러분 안녕.